구독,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자. 어, 여러분 오늘 샀어 여기. 송주불냉면 <laughs> 샀어. 봐봐.
오, 색깔 봐봐. 기대된다.
그치?
빨리 가자, 빨리, 택시.
빨리 가자. 택시, 택시,
<laughs> 언니 몇 단계 산 거예요?
삼 단계.
삼 단계?
어, 삼 단계.
제일 매운 거?
제일 매운 거. 아, 맛있게 보여.
와, 진짜 빨갛다.
그치?
와.
이렇게 지금. 드디어 오늘 먹어봐야 돼. 어떤 맛인지, 얼마나 매운 건지 궁금해, 궁금해요, 여러분. 여러분도 궁금하지? <laughs> 먹을 줄 알았네. <laughs> 먹어보자. 먹어보자.
매워?
어. 와, 올라오고 있어.
얼마나 매워?
아, 진짜 매우네. 아, 매운 거 좋은데 이 정도 아니야.
응.
<laughs> 진짜 매워.
얼마나 맵길래? 먹어볼게요.
야, 진짜 매우네.
기대돼. 어, 너무 기대돼.
음. 음. 맛이 어때?
음.
올라오지?
아.
올라오지? 올라오지?
어, 매워.
맵지?
아, 아내가 아파.
그치? 너무 매워. 야, 여러분 진짜 맛있어. 맛있는데 매워. 이러니까 독성 못 뱉는 거예요. 싹 이렇게.
어, 매워. 아, 나 울어.
어, 진짜 울네?
아, 아, 진짜. 아, 어, 눈물 나.
눈물 잡아. 다 했어. 응, 됐어, 됐어.
사 학년 박가영입니다.
어.
사 학년 박세임입니다.
같은 방. 너도 멘트 똑바로 쳐. 뭐야, 스스로 하지 마.
스파르타.
응. 와, 오.
오.
오르르르.
매운맛이 삼 점. 빵점 만점이.
빵점 만점에?
<laughs> 뭐야?
진짜 맵다는 뜻이에요.
오.
오.
나는 그 먹을 때 딱 너의 마음을 알 것 같아.
아, 여기 올라와서.
대단해.
사파리 다 먹.
아,
와.
아.
랄랄랄랄랄.
매워.
아, 진짜 맵다.
아, 쭈쭈, 쭈쭈. 아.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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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여러분, 그 정도 매운 거야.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아, 아, 진짜 매워.
매워. 아이, 매워. 아,
음료수가 다 떨어졌어.
아, 매워. 진짜 너무 매워요.
공지냉면이.
못 도와준 것 같아.
입술 부었어.
어. 이거 삼 단계인데 사, 사 단계 엄청 매웠겠지.
이게 제일 매운 거래.
제일 매운 거야? 삼 단계가? 와, 한번 먹을래.
아, 근데 맛있어.
어, 맛인데 다 먹었어.
반, 반도 못 먹었어. 아, 아, 랄랄랄랄랄.
엄마 자랑하네.
랄랄랄랄랄. 랄랄.
아, 매워.
<laughs> 얘들아, 박수 쳐, 박수 쳐.
와! 시청자 여러분들도 박수.
와, 와.
들어와.
어?
얼음, 얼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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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영아, 엄마가 괴로운데 그렇게 웃으면 어떡해.
웃기니.
언니 오늘 먹방 어땠어요?
맛있고 맵고 독성을 촥 편 것 같아요. 야, 시원해. 몸이 시원해. 야, 개운해네.
맵고 맛있고 재밌고. 재밌고.
아.